우리 영일교회는 오늘 새벽부터 이제 고난주간을 기념하는 첫 번째 새벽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제 내일이 되면 두 번째 고난주간 예배가 되는데요. 아마 어떤 분들 중에 아니, 목사님 고난주간은 월요일부터 시작되는 것 아닌가요? 라고 질문하는 분들이 들어있을 거예요. 아마 한국교회가 대부분 그렇게 지켜왔고 또 그렇게 생각하기에 아마 그렇게 또 궁금증을 가지는 것도 아마 당연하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사실 오늘부터 고난주간으로 드리는 교회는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아마 여러 성도님들도 뭔가 좀 생소하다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성경적으로 보면 오늘부터 고난주간이 맞습니다. 어, 세상에는 어, 날과 시간을 기준하는 칼렌다를, 써니 칼렌다를 쓰고 있죠. 우리도 어, 지금 써니 칼렌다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한때 어, 우리가 음력을 어, 쓸 때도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중국, 어, 중국 칼렌다, 루나 칼렌다라고 그러죠. 달에 맞추어서 그렇게 이제 시간 개념을 정하는데요. 근데 성경은 써니 칼렌다도 아니고 루나 칼렌더가 아닌 바로 이제 God's calendar를 쓰고 있어요. 아주 독특합니다. 이 시간 개념이 사람들이 만든 태양력이나 월력하고 다른 아주 독특한 시간 개념인데요. 저도 성경을 연구하고 또 히브리인들의 성경의 문화와 이런 배경들을 연구하면서 제게 적지 않은 처음에 질문이었습니다. 어, 시간이 다르네. 예, 우리가 생각하는 Monday, Tuesday 이런 개념도 아니고 밤 열두 시부터 계산되어지는 시간 개념도 아니고 어, 이게 뭔가. 그래서 제가 적지 않은 시간을 가지고 고민하면서 기도했던 그런 여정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아, 성경은 어, 바로 biblical calendar를 쓰고 있구나. 성경의 이 독특한 시간 개념은 고대 근동지방이나 전 세계 보더라도 오직 히브리인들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히브리 학자들은 이 시간을 God's calendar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시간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시간대 기준의 시작은요, 하루를 시간으로 기준할 때 밤 열두 시부터 자동으로 시간이 날짜가 바뀌는 게 아니라 해질 때부터 하루 시간을 바뀌고 시작됩니다. 그럼 해질 때는 어느 때냐? 해질 때는 이제 태양이 해가 질 때를 이야기하는데요. 우리로 계산하면 대략 한 세 시 정도 그 사이 어간을 보시면 돼요. 해가 질 때마다 이게 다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히브리인들은 철저하게 그 시간을 계산합니다. 이걸 계산하는 제사장들은 시간의 제사장이라 그래서 따로 있어요. 예, 따로 시간을 계산하는, 그래서 정확하게 어, 계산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왜 해질 때부터 하나님은 시간을 계산하실까? 시간이라고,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새로운 시작과 탄생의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또 궁금증이 제 꼬리에 꼬리를 꼬꼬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적지 않은 시간을 기도하고 연구를 했습니다. 이 히브리인들이 언제부터 이 해질 때의 시간 기준을 하루로 정하게 되었을까? 그 시작점은 출애굽기 십이 장의 유월절 사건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애굽에 오랫동안 종살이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때는 애굽의 시간, 바벨론 문화의 시간대로 애굽 사람들은 살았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시고, 그때 이제 어린 양을 잡게 하시고, 어린 양을 언제 잡냐? 해질 때 잡게 하셨어요. 어린 양을 잡는 시간도 마음대로 그냥 막 잡고 뼈 깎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해주셨습니다. 해질 때 어린 양을 잡으라. 그래서 그 해질 때 그때를 기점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간의 개념이 이제 칼렌다로 그렇게 하게 되는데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메시아가 오시기 전이니까 그런 영적 의미를 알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하라 그러니까 한 거예요. 근데 이제 나중에 신약에 예수님이 오시고 난 다음에 주님께서 십자가에 해질 때 어린 양으로 잡히셨습니다. 그리고 어린 양은 오실 메시아를 예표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구약 때부터 시간의 개념을 해질 때부터 계산한 것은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앞으로 메시아가 오시면 우리를 새롭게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하는 복음의 비밀을 구약에 감춰두신 거죠. 그래서 구약의 백성들은 뭣도 모르고 율법의 복음의 본질도 알지 못하고 율법적으로 지켰지만 이 비밀이 신약에 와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풀어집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구약의 어린 양이 잡는 해질 시간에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고, 그래서 우리는 그로 말미암아 이제 그 시간 개념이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풀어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구약의 성경의 가스 칼렌다는 철저하게 구원에 맞춰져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속하신 그 구원의 초점에 맞춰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시간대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대 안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리고 우리의 시간대가 다 되면 하나님이 영원한 시간의 천국으로 우리 믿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보혈과 함께 인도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시간대를 잘 기억하시고 따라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아직 한국 교회가 대부분 이 이제 가색 칼렌더를 잘 모르고 그냥 전통적으로 월요일부터 모든 종교적인 그런 의식이 대부분 이 써니 칼렌더로 지키고 있지만, 가급적 우리 영일교회는 성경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우리가 그렇게 지켜나감으로 그 영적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그래서 그 구원의 은혜가 더 깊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예수님께서는 이제 예루살렘에 나귀 타고 입성하실 때인데요. 어, 제가 일전에 성지 탐방을 갔을 때 음, 하루 일정을 잡아서 이 벳바게에서, 오늘 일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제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제자들을 보내어서 나귀를 끌고 오라 그러시거든요. 이 벳바게에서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어, 주님께서 나귀 타고 가실 때 그 벳바게, 이 벳바게라는 건 베트란 베이트라고 하는 건 집이고요. 바게는 파게트라는 말로 무화과나무를 이야기하는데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화과나무의 집이라는 말로 그 지역에 무화과나무가 많은 곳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그 지역의 특징과 무화과나무가 많은 것을 질문하시고, 이제 내일 둘째 날에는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시는 또 그런 행적을 행하기도 하십니다. 어쨌든 이 벳바게에서 예수님께서 입성하시는데요. 그때 제가 이 본문을 많이 묵상했습니다. 주님이 가신 그 행적을 그대로 종려주일 행적을 추적하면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첫 번째 두 제자에게 건너편 마을에 가서 나귀를 데리고 오라 그러셨을 때 이 두 제자가 누굴까요? 성경에는 두 사람이 정확하게 누군지 밝혀주고 있지 않는데, 그래 학자들마다 의견이 분분합니다. 아마 베드로와 안드레이지 않았을까? 또 아니면 야고보 요한이지 않았을까? 아니면 베드로와 요한이지 않았을까? 아니면 요한과 야고보이지 않았을까? 어떤 학자는 아마 베드로는 나대기 좋아하고 자기를 드러내기 좋아하는 성질이라 아마 베드로는 자기 이름을 드러냈을 텐데 아니지 않았을까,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조용하게 은밀하게 오른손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그렇게 오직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어, 성숙한 두 제자가 있는데 바로 그게 안드레와 야고보라고 하는 두 제자입니다. 특별히 야고보, 안드레는 항상 뒤에서 말없이 봉사한 사람이고, 야고보는 제일 첫 번째 순교한 제자죠. 그래서 어떤 학자는 아마 어, 성질을 봐서, 제자들의 그 성질을 봐서 나대고 이렇게 알아주기를 좋아하는 베드로는 아닌 것 같고, 또 어떤 사람은 또 베드로다고 또 주장하는 분도 계세요. 뭐 구원과는 관계없지만 어쨌든 이 두 사람 익명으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종려나무 종려주일을 나귀 타고 입성하실 때 사실 주님이 마지막 가는 길이죠. 어떻게 보면 장래의 길입니다. 예, 얼마나 힘들고 어려우셨을까요? 그 고난의 길을 인류의 죄를 위해서 이제는 죽으러 가는 그 길인데, 어, 그런데 힘들고 외롭고 그런 길이지만, 그런데 그와 함께한 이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함께한 이들이 한 여덟 종류가 나오는데요. 의외로 살펴보면 많아요. 없는 것 같은데 의외로 많습니다. 이들이 있었기에 주님은 그래도 덜 힘들지 않으셨을까? 주님이 얼마나 위로가 되시고 힘이 되었을까? 우리가 힘들고 고난의 길을 갈 때에 좋을 때는 달 때는 그냥 달라붙어서 쪽쪽 빨던 사람이 내가 힘들면 그냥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람들을 보면서 인생 무상을 느끼죠. 그런데 내가 정말 힘들 때, 내가 정말 고통스러울 때, 그때 함께 아파하고 함께 옆에 있어주고 함께 걸어가던 그 사람이 얼마나 귀한가요? 오늘 종려주일에 또 고난주간에 함께했던 이들이 바로 이런 이들인데요. 이런 이들을 간단하게 여러분께 소개시키면서 오늘 시대에 만약 우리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바로 이런 믿음으로 주님의 고난과 함께 동참하는 성도와 우리 영일교회가 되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우선 후임절에 보시면 열 절입니다. 소동하 이르되 이는 누구냐? 열 절 후임절에 보시면 소동하 이르되 이는 누구냐? 그러니까 주님이 마지막 길을 가실 때에 그때 소동하고 누구냐 그러면서 관심 없으면서 이렇게 배척했던 이들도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실 세상 사람들이 그러하죠. 우리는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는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들, 종려주일과 고난주간뿐만 아니라 우리가 믿음 생활하다 보면 주님이 기억하라, 기념하라 했던 것들을 우리는 참 귀하게 여기잖아요. 생명처럼 귀하게 소중하게 여기면, 여기는데 세상 사람들은 I don't care 하는 거죠. 그게 뭐냐? 왜 그런 짓들을 하느냐? 뭐 또 특별 새벽 예배를 만들어서 어, 하여튼 여러 가지 모습으로 그렇게 우습게 생각할 때 이런 이들도 시대마다 항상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자, 그런 가운데서도 이제 주님의 마지막 가는 길을 함께 걸어갔던 대표적인 이제 함께 동참했던 마음을 같이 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두 제자들입니다. 누군지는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매 시대마다 정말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엄밀하게 겸손하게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과 함께 걸어갔던 이 두 제자들, 오늘 이 시대에 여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절 보시면 나귀 주인에게 보내어서 예, 그 나귀를 끌고 오라 그래요. 어, 당시 나귀는 재산이죠. 음, 근데 예, 왜 끌고 가느냐 물었을 때 딱 한마디만 하라 그럽니다. 따라서 주가 서시겠다 하라. 그러면 내어주리라. 딴 말 필요 없이 그냥 주가 서신다 그러면 기쁨과 즐거움으로 내어드린다. 여러분, 성령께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여러분의 물질을 좀 쓰시겠다 그러면 말없이 내어드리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이제 평생 믿음 생활하면서 던져야 될 질문이고 답입니다. 이거 해결하지 않으면 여러분 계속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근심을 줄 거예요. 예. 여러분의 달란트를 쓰시겠다 그러실 때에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 그렇게 내어놓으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시간을 내가 좀 쓰겠다 그러실 때에 기쁨과 즐거움으로 내어드리실까요? 어쨌든 이것은 우리 모든 것의 주인 되시고 또 전국적으로 모든 것을 다 거두어 가실 추수꾼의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각자 신앙의 여정 가운데 질문을 받고 대답을 해야 될 그런 신앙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귀가 있습니다. 아, 나귀, 어린 나귀를 타시고 주님이 입성하시는데요. 제가 그때 이제 그 벳바게에서 주님이 가신 예루살렘까지 그 흔적을 이렇게 쭉 이렇게 걸어서 동선을 따라갔거든요. 예. 성경 있는 그대로 추적을 갔는데 그게 보면 내리막길도 있고 오르막길도 있어요. 그때 제 마음이 느낀 게, 야, 어린 나귀가 얼마나 힘들까 그 생각을 했습니다. 마침 또 걸어가는 중에 한쪽에서 어린 나귀가 또 지나가더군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 큰 성인이잖아요. 근데 특별히 그게 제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보니까 제가 만약 올라타게 되면 어정쩡한 자세가 나와요. 궁뎅이를 걸쳤는데 발은 땅에 딛고, 그리고 나귀는 무거운 성인을 가니까 다리가 후들거리고 힘겹고 버거운 이런 모습을 상상하면서 제가 그 길을 따라간 적이 있습니다. 근데 왜 예수님은 나귀를 타셨을까요? 그는 성경의 예언을 응하기 위함입니다. 오늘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그는 겸손하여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입성하면 사람들이 아, 그분은 오실 메시아구나 이거를 드러내기 위해서 예언의 성취 사건에서 어린 나귀를 타실 수밖에 없으신데요. 그래서 비록 사람은 아니지만 짐승이라고 할지라도 주님의 고난의 길에 함께 동참했던 어린 나귀. 그래서 우리 믿음이 이 말 못하는 짐승보다는 나아져야 되지 않을까. 만약 주님께서 여러분의 등을 내어달라 그러시고 좀 타고 가야 되겠다 그러시면 여러분 다리가 후들거리고 힘들고 버겁다고 할지라도, 사는 게 버겁고 힘들어도 여러분 등을 내어주시겠습니까?
자, 그렇게 주님은 나귀를 타고 이제 가십니다. 예, 갔는데 그게 보면 이제 무리들이 자신의 겉옷을 펴고 깔아줘요. 어, 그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옷이 겉옷 하나, 속옷 하나밖에 없습니다. 날씨가 더워서 겉옷 하나 입고 속에는 우리로 말하면 팬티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가 그냥 입고도 외투를 벗어주는 것하고 하나밖에 없는 옷을 벗어주면, 그리고 벗을, 옷을 벗어준다고는 최고로 존경과 찬양의 뜻의 신앙 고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옷을 길에 펴고 주님이 가시도록 옷을 벗어주는 이들을 보면서 주님이 얼마나 또 마음이 위로가 되고 마음이 기뻤을까요? 하나밖에 없는 겉옷을, 그것을 벗으면 창피하기도 하고 허전하기도 한데 그것을 이제 벗어서 깔아드렸다고 하는 것. 어떤 사람들은 또 다른 이들은 대추야자나무, 종려나무 가지를 주님의 가는 길에 깔아주었습니다. 이것은 왕이심을 환영하는 것이고, 또 이제 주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몸의 신앙 고백이죠. 그리고 또 어떤 이들은 무리들이 앞에 가서 주님을 찬양하고 뒤에 따라가며 소리 높여 이르기를, 팔 절이죠. 예, 따라 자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이 찬양의 신앙 고백이 예, 주님은 나의 구주가 되시고 찬양받으시 합당하신 분입니다. 호산나라는 뜻은 무슨 뜻이라 그랬죠? 예, 구원하소서, 구원자 메시아라고 하는 뜻이죠. 그리고 마지막 또 한 무리의 사람들은 저 하늘나라의 천사들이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 땅에서도 호산나 하고 하늘에서도 호산나 하는. 주님께서는 이런 이들과 더불어 함께 이제 마지막 길을 걸어가셨어요. 힘들고 고통스러운 길이지만 그래도 함께 가는 이들에 있어서 주님께서는 얼마나 힘이 되시고 기뻐하셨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주님이 하신 말씀과 행적들을 오늘 들었던 것처럼 기억하시고 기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벽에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나라 어휘 중에 기억하라와 기념하라는 약간의 뉘앙스가 다르다 그랬죠. 우리가 누군가를 기억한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죠. 자식의 생일을 기억하는 것, 자신에 대한 관심이고, 또 자식, 자식에 대한 사랑이 없으면 기억할 수가 없는 거죠. 결혼 축일을 기억하는 것, 그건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관심이고 사랑입니다.
근데 기념하라는 행위가 동반된 거죠. 우리가 삼일절 기념 행사, 삼일절, 팔일오, 광복절 기억 행사라고 말하지 않잖아요. 기억은 그냥 생각으로만 하는 것이고 기념 행사를, 행사를 동반하는 게 기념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근데 성경에 주님께서는 기억하라도 말씀하시지만 기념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에 대한 말과 행위를 기억하는 주님에 대한 신앙의 관심이고 주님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기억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단순하게 기억하는 것만 아니라 기념하는 것은 주님이 고난의 길을 걸어가실 때 그 고난을 함께 동참하고 함께 삶으로 살아내는 것은 우리는 그것을 믿음이라 그러고 신앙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의 여정 가운데 주님이 하신 말씀과 행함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여정이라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시간이 많이 되어서 여기까지 말씀을 마치고 한 주간 동안의 고난 주간의 특새와 이 여정은 내일 새벽에도 이어집니다. 한 주간 동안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한 주간 동안에 그래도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면 그래도 우리가 신앙 양심상 부활주일에 조금 덜 미안하고 조금 더 뜨뜻하고 조금 더 믿음으로 우리가 부활을 맞이하고 또 그 부활의 고난의 영광이 또 우리에게 부활의 영광으로 함께 하실 줄로 믿으시길 바라고, 한 주간 동안 특별히 주님의 고난을 많이 묵상하시고 주님을 더 닮아가시고 한 주간 더 경건하시고 주께 더 가까이 나가시는 특별한 주님의 그 여정을 기념하시는 한 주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